누구야? 누구야? 누군데? 누군데?
어디에요? 어디에요?
엠씨 나와주세요.
여기요? 여기요?
부터 쭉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You love me, you want me, love Ricky. Welcome to our pajama party.
안녕하세요. 저는 두부처럼 말랑한 나캠든입니다. Are you guys excited for pajama party tonight?
Yeah! Okay, we got a party tonight!
Let's enjoy!
Alright, alright.
안녕하세요. 저는 하오 형보다 섹시한 고등학교 일 학년 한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coughs> 저는 땅지의 수커둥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을 사랑하지웅 <laughs> 김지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어, 보, 보부스 선정 옆에 서기 가장 껄끄러운 남자 소두 김규빈입니다. 감사합니다.
누나 많이 기대하세요. 누나 많이 기대하세요.
석매튜 연습생.
네, 네.
네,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어, 석매튜 연습생은 간식 있으면 하나만 달라고 하는 이유가 뭔가요?
간식, 간식이요?
네.
어, 저는 팥빙수예요.
네?
예? 예? 아, 팥빙수 없냐고 물어본 거 아니에요?
나.
아, 감독님, 감독님, 엔지 하겠습니다.
아, 바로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바로 한 번에 할게요.
네, 쓰리! 집중하실게요. 쓰리, 투, 원!
나 꿈. 아, 갈게요.
아, 진짜 매튜.
마음의 준비하고 있어요. 갈게요.
쓰리, 투, 원!
받을 용기.
나 꿈 꿨죠. 귀신 꿈 꿨죠. 자, 다음.
네네네네. 네네.
지웅이 다섯 달.
은근 개구쟁이 같으신데 숙소에서는 주로 뭐 하세요?
파이널 준비를 너무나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연습을 하고 네?
네. 라면을 먹고. 아, 말씀하세요. 게임도 하고.
네, 바로 잡니다. 바로 씻고 잡니다.
아, 라면은 끓이고 다 버리시는구나.
네?
라면을 다 끓이고 버리시는 건가요, 그러면?
나랑 같은 방 쓰는데.
네?
아, 아, 일단 알겠습니다.
아, 네.
난감해지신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어, 요즘에 이제 춤 실력도 많이 느셨다고 해요. 근데 이제 또 춤 라이벌을 누구라고 생각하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어, 저희 개인적으로 요- 그 요즘 그 춤 잘 추는 그 자신이 좀 생겨서 전 이제 춤 라이벌은 박건욱 씨입니다.
네, 맞아요. 오! Really?
갑자기 또
Let's go!
five, six, seven. We need to be like hot, hot, hot. We need to be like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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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오!
완전 박빙이었어요.
완전 오케이, 라틴 J.
You all over me. 이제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Señorita!
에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 많이 달라졌어.
김규빈 씨한테 질문이 있겠습니다. 네. 다리가 엄청 기신 것 같은데 혹시 다리 길이가 몇 센치인지 아세요?
근데
정확히 모르시겠죠? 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준현이 다리부터 재볼까요?
왜 대본에도 없는 얘기?
왜 싫어? 싫어 싫어?
그냥 내린 기준으로만 할게요.
아, 내린 기준 알았어 알았어.
네.
아, 바지입니다. 바지. 팬티가 아니고요.
네, 바지입니다.
바지를 두 겹 입었어요.
준현이의 바지 내린 다리 내리는
바지 길이.
네, 바지 길이, 내, 내린 다리 길이는 아니 아니 인치 인치.
삼십오 센티미터. 삼십오 인치, 삼십오 인치입니다. 삼십오 인치입니다. 죄송합니다. 삼십오 인치요. 삼십오 인치요. 삼십오 인치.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니, 아니.
지금 형 얼굴만 한 거예요, 제 다리 길이가.
아니, 아니.
아니, 신생아야, 신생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삼십오 인치.
아니 진짜 신생아도 아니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건데요. 나캠든 연습생.
네.
항상 포즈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사십오 도로 기울어져 있던데 이게
다들 다들 각도 뒤집으실게요.
내가 오른쪽으로 기대, 오른쪽으로 할게요. 오른쪽으로. 이게 편한가 봐요, 자세가. 왜 그러시는 건지, 언제부터 기울어져 있으셨던지 한번 궁금합니다.
어, 저 일단 제가 언제부터 딱 기울어져 있다는 건 없었고요.
지금도 그래, 지금도.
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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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도 사십오 도야,
아니 점점
아, 아, 그게 아니라,
지금.
내려가요.
아, 그게 아니라 이게 제가 자세가 안 좋나 봐요. 네.
잠시만요.
네.
각도 올리실게요.
아, 네. 이렇게.
네.
그게 중심이 잘 잡히나요?
네, 중심 잘 잡, 잡혀요.
아, 진짜요? 카메라 보고 한 번만 멍 때리는 포즈 한 번만 딱 지어주실 수 있나요?
아, 근데 이거를 마음 먹고 하려면 잘 안 되는데.
<laughs> 좀 힘들 때 나오시죠, 힘들 때.
네, 그쵸. 약간 이렇게.
네, 잘 봤습니다. 네.
제 기준으로는 첫인상이 조금 약간 센치하고 뭔가 좀 진지한 면이 많았던 연습생이었던 것 같은데 요즘 네. 들어서 그러니까 예능 캐릭터가 되신 게 아닌지, 이 형이 원래 이랬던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laughs> 너무 웃겼던 형이었는데 언제부터 그렇게 웃겼는지 궁금합니다.
이것도 딱 언제 웃겼다 이런 적은 없었고요. 그냥, 그냥 저는 제가 그냥 제가 자연스럽 그냥 자연스럽게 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이 환경에 좀 더 적응이 되고 좀 더 이렇게 사람들이랑 편해지면서 저의 본 모습이 좀 나오지 않나. 네.
그럼 본 모습은 조금 웃긴?
원래 좀 원래 이렇게 장난 좀 웃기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아.
네, 웃기는 스타일이고 절대 멍 때리고 이런 캐릭터가 아니에요. <laughs> 절대 아니에요. 저.
절대 아니다.
절대 아니에요. 멍 때리고 이런, 네.
절대 아니다. 알겠습니다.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열여덟 명 중에서 눈 뜨고 자는 친구가 진짜 굉장히 많아요.
진짜 많아요.
그리고 그 엠씨분들 왼쪽에 한 분 더 계시지 않나요?
아, 이분은 좀 무서워갖고 제가 얘기를 안 꺼내고 있었거든요? 이건 지금 주무시는 걸 수도 있어요, 사실은.
진짜로 이러고 자요. 이러고 자요.
이거 진짜, 진짜 모르는 거예요.
진짜 이러고 자요.
일부러 얘기를 안 꺼내고 있었는데.
어, 왜, 왜요?
어, 또 졸았어.
왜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생방송인데 죄송해요.
건우이 아직 공오년생이라서 집중력이 부족한데 지금 자고 있었던 거예요. 와, 이분이 진짜 심하십니다.
아, 제가 톰보이 때 이제 같은 숙소 생활을 했었는데 이제 하오 형이 노래를 할 때도 되게 통이 넓단 말이에요.
네.
근데 잘 때도 코에 거의 관악기가 아. 이만한 게 들었어요.
아.
보통 보통 코를 골 때 이게 약간 이런 소리가 나면 하오 형이 약간 아, 아.
공명을, 공명을 쓰는구나.
그래서 회, 회택이 형은 공사장 귀마개를 쓰고 지금 이러고.
아.
어, 완전 김지훈 씨를 이기는 오토바이셨네요. 김규빈 씨 혹시 아니, 침대에 머리를 박고 주무신다는 게 사실이에요?
이게 어떻게 자고 어떻게 자는 거지?
어떻게 주무시는 거예요?
아니,
아, 규빈이가 이제 보통 잘 때 이제 사람들은 이렇게 자잖아요.
캡처, 캡처.
근데 이제 규빈이는 이제 딱 오자마자 이게 벽이라면
뭔지 알겠다. 아! 이렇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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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맞아.
맞아, 이렇게.
이렇게 자요.
아니, 아니 이렇게 안 자, 이렇게 자면 숨, 아, 안 돼요.
다이빙을
아니, 어떻게 자냐면 이러고 자는 거예요. 베개 안고 이러고 자는데 누가 자꾸 머리 박고 잔다고.
음.
아, 근데 누우실 때 약간 고등어가 날아다니는 듯이 <laughs> 머리 이렇게 꽂으면서 눕, 눕잖아요.
그 왜 냉동 참치 얼굴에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네, 맞아, 맞아. 이게 뽕! 이렇게. 그냥 일직선으로 뽕! 이렇게 눕잖아요.
아니, 안고 자는 거지 박고 자는 게 아니에요, 진짜.
음.
아니, 가끔 하오 형이 막, 아, 음. 막 이러는 게 있었어요. 아, 음.
하나, 둘, 셋.
음.
봐주자, 이제.
아, 봐줄게.
네. 다음 이제 하오 형.
귀여웠어, 귀여웠어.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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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 셋.
음.
아, 맞아. 이거, 아, 이거.
맞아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근데 이거 혹시 말해도 돼요?
네.
타쿠토.
안 돼요. <laughs> 죄송해요. 아, 그리고 잠시만요. 그리고 저 제작진 선생님들에게 살짝 당황스러운 게 있었는데요. 제가 이런 민원이 들어왔어요. 빨개 벗고 제가 줄넘기를 하고 있었는데. 아니, 아니, 잠시만요.
진짜로?
아니, 그래가지고 저는 더 아니라고 잡아. 저는 일단 제가 복도에서 운동을 했을 리가 없고요. 그 와중에 빨개 벗고 있었을 리가 없는데 그런 민원이 들어와서 당황스럽고 그래서 저는 더 당당합니다. 전 그런 적 없습니다. 빨개 벗고 다니지 않아요.
음, 오해는 풀고 가시길.
네. 이거 오해 풀고 가고 싶었어요.
네네네. 나중에 자료 한번 찾으면 한번 넣어드릴게요. 이게 사실인지 거짓인지.
네, 알겠습니다. 자료 하면 나중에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어, 전체 모자이크 처리하고 나가는 거죠?
아마도 그렇겠죠. 약간 진격의 거인 느낌으로.
얼굴 빼고 다 모자이크.
제가 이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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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컷, 컷.
사실 귀여운 거 원래 잘해요.
잘해요?
어, 그냥 멋있는 거 더 좋아해서 항상 귀여운 거 못한 척 하고 있어요.
그러면 카메라에 대고 애교 한번 보여드리세요.
아이고. 저도 땅땅 앙.
와. 지금도 기울어져 있는데 이번 무대에서도 기울어져 있을 예정인가요?
어, 오늘은 고개도 똑바로 하고 눈도 정확히 봐주시면서 하트를 뿅뿅 날려보겠습니다.
예.
네, 보여줄 수 있습니다. 바로 제가 작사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내 나이에 맞는 걸 내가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아.
시작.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다음 규빈이.
규빈이 말고 규빈이.
아니에요.
규빈이 규빈이 아니고 규빈이요. Seven, eight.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오. 아, 네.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이제서야 your turn. Let me let me know 말해줘 baby.
난 나이에 맞는 거 할래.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그냥 혼자 매번 참는데 이제 못 참겠어. 내가 너무 예뻐서 죽겠어. 이미 우정임금같이 더 고민해봤자 시간 네 맘을 알아. 그냥 있잖아. 딱 하나만 hurry hurry oh. Just say my name. 부르던 부르던 세 글자 Say my name. 좀 다르게 설탕 한 스푼 더 추가해. 네 맘에 충분해. 대답은 그걸로 충분해. Just say my name. Just say my name. 우리 시작해볼까 love oh baby. Just say my name, just say my name, yeah. Just say my name, just say my name, yeah. Just say my name, just say my name, yeah. So call my name. 여자 없어 내 친구 중.
감사합니다.
어, 생각보다 귀, 귀여웠어요.
귀, 귀, 귀여웠어요?
저도 이제 어엿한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고등학생의 섹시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고등학생이죠. 세븐틴.
누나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누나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오, 기대가 되는 거야.
끝낼 수가 없는 듯한 느낌. 너의 맘을 나 하나로 채워. 천천히 내게 말을 걸어봐. 망설일 시간조차 없어. I swear that I will never doubt you. 숨어질 듯한 이 감정은 true. 다가가 hold me tight. 오늘 밤 너와 함께 I wanna stay with you. I can't handle. Here comes a miracle. 아찔하게 넘어와. 한 방울씩 drop it on me. 물들어가는 나. 점점 불타올라 우린 on fire. 너와 나 이 밤의 끝으로 가. 숨길 필요는 없어 우리 desire. 나를 깨워 숨 막힐 듯 over me. You got over me, over me, over me. Tonight we finally over me, over me, over me.
감사합니다.
규빈님 배고픈 포즈 하시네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너무 좋아요.
오늘 파자마 파티 정말 너무 재미있어요. 어, 다들 평소에 안 보여주는 모습 많이 보여줘서 아쉽지만 시간이 늦었어요. 스타 크리에이터스님들 끝났습니다.
네, 오늘 스타 크리에이터님들 덕분에 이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도 너무 많이 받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 기분이 너무 좋아서 이 에너지 그대로 가져가서 final에서도 행복하게 한번 무대 해보겠습니다. Have a good night, everyone.
전 세계 스타 크리에이터 여러분,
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